사통팔달의 교통중심지로 예로부터 충효와 예절의 고장이자 내포 문화의 숨결과 전통이 살아 숨쉬는 문향의 본고장 예산. 선인들의 문화 향기가 가득한 예산이 새 시대의 도래와 함께 희망찬 미래를 설계하고 있다. 수려한 자연 환경과 관광자원이 풍부하며 넓은 평야를 바탕으로 농업이 발달한 예산은 자랑거리가 유독 많다. 그중 충청도 특유의 소박함과 정직함을 간직한 예산 창소마을은 우리나라 제일의 쪽파 생산지다. 풍부한 관광자원과 전국 제일의 쪽파 생산량에 정보화가 결합돼 주민들이 희망을 키우고 있다. 정보화마을, 예산 창소 쪽파마을로 떠나보자. 예산읍에서 신례원 쪽으로 차로 오 분 정도 달리다 보면 들판을 가득 메운 비닐하우스를 만나게 된다. 비닐하우스 속에는 어떤 작물이 재배되고 있을까? 바로 푸른 바다가 펼쳐진 듯 푸르른 쪽파들이다. 수천 평에 이르는 쪽파가 생산된다 해서 이름도 쪽파마을인 창소마을. 백이십여 가구 대부분이 쪽파를 재배하고 있다. 약 구십여 명의 마을 주민들이 참여하는 자생단체가 마을에서 생산되는 모든 농산물을 자체 출하할 만큼 체계적이면서 능률적으로 과학 영농을 하고 있다. 파를 많이 먹으면 지혜롭고 마음이 선하게 된다는 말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쪽파마을 사람들의 푸근한 모습이 인상적이다. 모든 요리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 맛과 빛깔을 더하는 쪽파. 창소마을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쪽파를 생산하기 시작해 현재 전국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창소마을은 지리적 여건상 일조량이 풍부하고 토양 성분이 좋아 쪽파 재배에 적합하다. 창소마을에서 생산된 쪽파는 잎이 곧바르게 힘이 있으며 뿌리는 희고 단단하여 탄력과 윤기가 좋다.
예, 저희 창소 농우회에서 생산하는 쪽파는 황분을 함유하고 있어 독특한 향을 갖고 있으며 냉이 많은 사람에게 효과가 좋고 류마티스, 신경통, 관절염, 감기 등에 매우 효과가 좋습니다.
저희 창소 농우회에서 생산되는 쪽파는 유기질 퇴비를 많이 사용하고 청정 지하수를 이용하기 때문에 농약을 거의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다른 지역과 시세를 비교할 때 월등한 시세를 받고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재배를 통해 연중 내내 생산되는 쪽파. 싱싱하게 자란 쪽파는 손질을 거쳐 포장된다. 창소 마을에서 생산된 쪽파는 가락동 농산물 시장으로 출하된 뒤 전국 각지에 판매된다. 십수년간 축적된 쪽파 재배 기술과 주민들의 애정 덕분으로 예산 쪽파의 명성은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 쪽파는 양념으로 이용되지만 갖가지 해물과 어울린 해물파전이나 쪽파 그대로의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는 파김치를 담가 먹어도 좋다. 창소 마을에서 생산되는 방울토마토는 전국 제일의 고품질로 최우수 농산물로 인정받았다. 농민들의 축적된 영농기술과 토마토 재배에 적합한 자연 조건이 조화를 이루어 당도가 높고 육질과 모양이 좋다. 첨단 영농기술을 이용한 양액 재배로 품질이 균일한 방울토마토를 생산해 일본으로 수출하고 있다. 이 밖에도 예산은 풍부한 햇빛과 적당한 일교차로 과육이 단단하고 당도가 높아 전국 최고의 품질로 인정받는 예산사과, 드넓은 삽교평야에서 생산되는 황금쌀 등 특산품이 많은 곳으로도 유명하다. 수덕산은 가야산과 덕숭산, 용봉산을 병풍처럼 거느리고 있다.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건물이며 국보 사십구 호인 대웅전을 비롯해 보물 등 불교 문화재 육천 점을 소장 전시하고 있다. 충의사는 매헌 윤봉길 의사가 태어나고 자란 곳이다. 망명길에 오르기 전까지 농촌 계몽과 애국정신을 고취했던 곳이기도 하다. 윤 의사의 충의 정신을 보존하고자 건립된 충의사에는 매헌 기념관이 건립되었다. 윤 의사의 유품과 성장과정, 독립운동 활동사 등 윤 의사의 생애를 한눈에 볼 수 있다. 조선 후기 대표적 실학자이며 서예가이신 추사 김정희 선생이 태어나신 고택이다. 대지 팔십여 평에 아흔아홉 칸으로 건축했는데 중부지방과 영남지방에 분포되어 있는 전형적인 대가집 형태이다. 국내 유일의 천연 나트륨 온천인 덕산 온천은 예산을 대표하는 관광명소다. 지하 약 삼백 미터의 깊이에서 섭씨 오십여 도의 온천수가 용출되는데 게르마늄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신경통과 관절염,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 등 각종 질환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
관광호텔 두 개소, 일반 호텔 한 곳, 온천장 일곱 개소 등 오십여 개의 숙박업소가 연중 관광객을 맞고 있다. 흥선대원군의 부친인 이구 남연군의 묘다. 이 묘자리는 풍수지리적으로 볼 때 이대에 걸쳐 천자가 나올 만큼 좋은 명당이라고 전해진다.
현재 이 묘 위로만 끊어서 뒷산세를 보세요. 그러면 뒷산세가 생긴 형국이 매가 날개를 활짝 펴고 하늘에 떠서 먹이 사냥을 하려고 다 하늘에 떠 있는 형국이에요.
수려한 주변 경치도 감상하고 과연 풍수지리설이란 무엇인지도 배워볼 수 있다. 맑고 푸른 예당 저수지는 전국에서 제일 큰 저수지이다. 국내 대부분의 대형 다목적댐이 험준한 산곡에 위치하고 있음에 반하여 예당호는 평야에 조성됐었다. 천구백팔십육 년 국민관광지로 지정되어 산책로, 야영장, 야외음악당 등 각종 편익시설이 마련됐다. 오는 이천오 년까지 시설을 추가로 조성하여 테마를 간직한 관광지로 거듭날 예정이다. 예당 저수지는 낚시의 명소이기도 하다. 천구백칠십칠 년 치어를 방류했는데 현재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의 대어로 자라났고 자연 번식 단계에 접어들었다. 해마다 열리는 낚시 대회에서는 전국 각지에서 몰려든 낚시 애호가들이 기량을 겨룬다. 예당 저수지 주변에는 백제 부흥운동의 근거지로 백제 유민의 충혼이 서려 있는 임존성과 의좋은 형제로 유명한 이성만 형제비가 있다. 이성만 형제는 형제간의 우애를 상징하는 의좋은 형제의 실제 주인공이다. 이천이 년 형제 동상을 건립했고 주민들의 성금으로 주차장도 마련했다. 덕산도립공원 주변에 위치한 국내 유일의 한국 고건축 박물관에는 한국 건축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다. 옛 조상들의 뛰어난 예술성을 느낄 수 있는 곳이다. 쪽파의 푸르름이 가득한 창소 쪽파 마을에 정보화의 새바람이 불고 있다. 정보화센터는 주민들의 정보화 교육의 장이자 편리한 민원 해결의 창구이기도 하다. 이제는 일일이 관공서를 찾아다닐 필요 없이 인터넷을 통해 민원을 해결하면서 시간을 절약하고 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첫 번째로는 어, 교육을 받는 것입니다. 정보화로 가는 그런 교육을 주민들이 한 분 한 분이 잘 받아서 그것을 어, 집에서도 인터넷을 활용하고 또 이곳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 부분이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문화적인 어, 삶의 질의 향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영화도 보고 또 인터넷을 통해서 어, 문화적인 어떤 혜택도 누리고 또 어, 교육도 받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지향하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아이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는 특수작물 지역이라 그 어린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어, 교육의 혜택을 이곳을 통해서 또 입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처음엔 인터넷 전자상거래에 대해 반신반의했다. 그러나 홈페이지를 통해 주문되는 양이 많고 소비자들의 반응도 좋아 전자상거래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래서 더욱 열심히 정보화 교육에 참여하고 있고 그만큼 실력이 향상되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소 쪽파마을 정보화위원회 위원장 유병조입니다. 먼저 우리 창소 쪽파마을을 방문해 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립니다. 정보화 시범마을로 선정되어 저를 비롯한 마을 주민, 주민 모두에게는 큰 기쁨이자 기대 또한 큽니다. 전국 제일의 쪽파 생산 지역으로 계절별로 호박, 방울토마토, 오이 등 무공해 청정채소 주산지입니다. 앞으로 마을 정보센터를 중심으로 마을 주민의 정보화 능력을 향상시키고 전자상거래를 실시하여 주민소득을 높이는 등 전국 제일의 정보화 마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창소마을의 쪽파. 아름다운 자연 환경 속에서 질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는 창소 쪽파 마을이 정보화 마을로 변하고 있다. 창소마을 사람들은 우수한 자연 조건과 수십 년의 재배 노하우로 전국 제일의 쪽파 마을이라는 명성을 쌓았다. 이제 인터넷 세상에서도 최고의 성공을 거두기 위해 창소마을 사람들이 밤낮 없이 정보화 센터의 불을 밝히고 있다.